안녕하십니까, 선생님들. 사회정서학습과 인성교육 2주차 마지막 3교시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통상적으로 한 학점 강의에 이제 50분씩 이렇게 수업을 하시잖아요. 근데 강의실에서 수업을 하면 발표라든지 토론 이런 내용들이 포함되는데, 온라인 영상 강의 경우에는 이제 강의만 계속 이루어지니까 그런 시간을 감안해서 표준적으로 25분 이상으로 제작하게 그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저희 오늘 1, 2교시 강의도 그렇게 25분씩으로 제작이 되었고, 앞으로도 사전에 올라가는 영상은 다 그렇게 한 교시마다 25분씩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조너선 하이트의 바른마음 책을 계속 읽어가고 있고요. 첫 번째는 콜버그, 두 번째는 튜리엘, 이제 세 번째는 아마 여기 44페이지부터 해서 읽어가다 보면 슈에더라고 하는 사람이 나오게 될 겁니다. 슈에더. 제목은 다른 세상에는 다른 도덕이 있나? 라고 하는 내용인데요. 쭉 뒤로 넘어가면은 뭐 슈에더와 튜리엘의 대논쟁 해서 다양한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50쪽 정도까지 쭉 넘어가도 될 것 같습니다. 50쪽 정도까지 쭉 넘어가서요. 50쪽의 아래 단락, 가장 아래에 있는 단락을 한번 읽으면서 시작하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문화에 따라 자아의 개념이 이토록 차이나는 이유에 대해서 슈에더는 한 가지 간단한 사상을 가져다 설명합니다. 뭐 그 앞에 내용은 선생님들이 미리 읽어보시고 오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모든 사회는 사회 질서를 바로잡는 방식에 대해 몇 가지 문제를 풀지 않으면 안 된다. 이 문제를 다루는 해법을 크게 나누면 다음의 두 가지이다. 첫째로 이제까지 대부분의 사회가 택해온 것은 사회 중심적 해법이었다. 이는 집단 및 기관의 요구를 우선순위에 놓고 개개인의 요구는 그 아래에 두는 것을 말한다. 이와는 반대로 개인주의적 해법에서는 개인을 중심에 놓고 사회에 개인의 종복 역할을 맡긴다. 사회 중심적 해법과 개인주의적 해법 두 가지가 나오고 있네요.
고대에만 해도 세계 대부분에서는 사회 중심적 해법이 지배적이었으나 계몽주의 시대를 거치면서 그에 대항하여 개인주의적 해법이 막강한 라이벌로 부상하였다. 시대적으로 보자면 이전에는 사회중심적 해법, 근대 이후부터는 사회중심적 해법이 등장하고 있고 그것이 조금 더 주를 이루고 있다. 제가 2교시 마지막 부분에 간단하게도 언급해 드렸을 겁니다. 시대적이 아니라 지역별, 장소에 따라 구분하자면 동양은 공동체적인 측면이 강하고 서양은 개인적인 측면이 강하다. 이렇게 구분도 할 수 있겠죠. 그러다 최근 들어서는 사회중심적 해법에서 개인주의적 해법으로 승세가 완전히 넘어간 형국인 것 같습니다. 특히 서구 사회권에서 그렇다는 것이죠. 20세기 들어 개인의 여러 권리가 급격히 확장된 데다 소비자 문화도 널리 확산되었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극사회중심적 성향의 파시스트 및 공산주의 제국이 갖가지 만행을 저지르며 서양 세계를 공포에 질리게 한 것도 한 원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슈에더가 보기에 콜버그와 투리엘의 이론은 개인주의 문화 속에 사는 사람들에 의해 그리고 그들을 위해 만들어진 것이었습니다. 그런 이론이 과연 오리사에도 적용될 수 있을지 그는 의문이었습니다. 이게 아마 인도 지역일 겁니다. 인도 지역. 공동체적인 사고방식, 그리고 인도 안에서도 다양한 공동체마다 서로 다른 사고방식이 있거든요. 굉장히 상대주의적인 그런 지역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와 관련해서 이야기가 나오는 것인데요. 오리사는 사회중심적 도덕이 발달한 데다 개별 자아들도 상호 의존적으로 얽혀 있는 곳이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그 내용이죠. 더구나 이곳에서는 도덕적 규칙과 사회적 규약 사이에 확실하게 선이 그어져 있지도 않았다. 제가 2교시에 언뜻 말씀드렸을 겁니다. 영역 이론에서 도덕적인 영역과 사회 인습적 영역으로 구분되어 있긴 하지만 경우에 따라 둘 사이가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느슨하게 겹쳐 있고 이런 경우도 있을 수 있다고 하는데 인도 사회가 대표적이라는 것이죠. 자, 자신의 생각을 검증해 보기 위해 슈에더는 공동 연구자 둘과 힘을 합쳐 아주 짤막한 이야기 39개를 지어냈다. 이렇게 하면서 여러 가지 이야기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이야기를 통해서 도출해낸 인도의 특징 53쪽 도표 아래에 있는 내용이죠. 음식, 성생활, 의복, 이성간 관계와 관련된 인도의 관습은 거의 100 사회적 규약이 아니라 도덕적 쟁점으로 판단되었다. 이 두 가지 영역이 거의 하나와 같이 생각되는 그런 사회도 있다는 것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54쪽 넘어가 보면요. 세 번째 줄입니다. 사회적 질서가 곧 도덕적 질서이다. 이런 방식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콜버거가 이야기하는 이성 중심의 도덕에 대한 이해, 이거랑도 좀 구분될 수 있고, 그것과 구분되는 방식으로 제시되었던 튜리엘의 영역이론, 그 안에서 말하는 두 가지 영역이 혼재된 상태로 나타나는 대표적인 예시로서 지금 슈에더의 연구 결과가 이야기되고 있는데요. 저는 여기서 이제 선생님들과 조금 이야기 나눠보고 싶은 게 상대주의의 문제입니다. 상대주의. 이 공동체라고 하는 것이 서로 다른 윤리적인 규약, 이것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 3교시에는 상대주의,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겠죠. 문화 상대주의도 있을 것이고요. 근데 저희는 윤리 인성교육 전공이니까요. 윤리적 상대주의 관련해 가지고 이번 3교시에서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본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주의라고 하면 서양의 철학 역사 내지는 윤리의 역사 가운데 상대주의 했을 때 시기적으로 제일 먼저 떠오르는 인물 내지는 인물의 군이 있으실 것 같아요. 어떤 사람들이 떠오르시나요? 소피스트 떠오르시죠? 소피스트? 소피스트들 가운데서도 입장이 다 다르죠. 사회마다 윤리적인 관행이 다를 수 있다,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겠고요. 각 사람마다 윤리적 관행이 다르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각 사람마다 다르다고 하는 건 굉장히 좀 극단적인 방식이죠. 이런 입장을 보통은 주관적 윤리 상대주의라고 표현합니다. 이 주관적이라는 말을 개인적이라고 바꾸어도 큰 의미의 차이는 없을 것 같습니다. 윤리 상대주의이기 때문에 도덕 규범이라고 하는 게 개인에 따라 상대적으로 다르다고 보는 입장을 주관적 윤리 상대주의라고 말할 수 있겠죠. 동일한 상황에 동일한 행위를 판단하는 것에 있어서도 사람들마다 윤리 기준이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한 행위에 대한 도덕적 평가라든지 논증이 가능할 수가 있을까요? 아마도 불가능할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서로 다른 도덕적 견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A라고 하는 한 가지 사건에 대해서 한 사람과 또 다른 사람이 정반대되는 견해를 제시할 수 있겠죠. 정반대되는 판단 두 가지가 동시에 옳다. 이것은 우리가 논리학에서 말하는 모순율을 위반하는 것이죠. 기본적인 논리학의 모순율을 위반한다는 점에서 주관적 윤리 상대주의가 우리가 상대주의라고 하는 것이 건전하게 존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일정 부분 있을 수도 있다는 걸 전제한다면 그때 윤리적인 상대주의는 아마도 주관적 상대주의나 개인적 윤리 상대주의다 이렇게 표현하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보다는 당연히 범위가 넓어져야 되겠죠. 아까도 저희가 읽었던 부분에서 사회 인습이라든지 이런 걸 이야기하잖아요. 인습을 다른 말로는 관습이라고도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와 관련한 상대주의가 관례적 윤리 상대주의가 되겠습니다. 관례적 윤리 상대주의. 이게 이제 관습과 같은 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관습적 윤리 상대주의. 사회마다 다르다고 할 수 있으니까 사회적 윤리 상대주의. 사회마다 다른 문화에서 기인해서 나타나는 거기 때문에 문화적 윤리 상대주의 해도 다 의미는 통하는 것이겠죠. 관습, 사회, 문화, 이것과 관련되는 상대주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도덕 규범이 위에서는 개인에 따라서 상대적이라고 말한다면 이번에서는 사회에 따라서 상대적으로 다르다 이렇게 주장할 수 있겠죠. 사실 아리스토텔레스가 인간은 사회적인 동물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도덕은 기본적으로 사회적인 본성으로서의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과도 유의미하게 부합하고요. 콜버그 방식의 보편주의처럼 완전하게 일치되는 그런 도덕적 논증은 불가능하겠지만 각 사회 혹은 유사한 전통이나 관습을 가지는 사회 간에 제한적으로나마 어떤 도덕적 행동이 올바른 것인지 도덕적인 논증 또한 충분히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윤리상대주의라고 하는 것이 성립 가능하다고 이야기한다면 당연히 1번 주관적 윤리상대주의가 아니라 2번 관례적 윤리상대주의 입장에서 논의를 펼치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 윤리상대주의라고 하는 것도 그 안에서도 구분되는 다양한 논제들이 있거든요. 제가 OT 때 윤리학, 교과 내용학을 전공해서 그것과 접목해서 교과 교육학적인 설명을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금 3교시의 내용은 좀 윤리학적인 색채가 굉장히 강한 그런 부분입니다. 조금은 윤리학적으로 설명하더라도 이해해 주실 것이라고 믿고요. 제가 sci-fi 개념을 소개해 드렸을 거예요. 커피 마시면서. sci라고 하는 게 과학적인 것, science, fi라고 하는 게 철학적인 것, philosophy. 이 두 가지 개념 틀을 가지고 설명을 한다고 보시면 이해가 쉬우실 것 같습니다. 자, 동그라미 1번. 기술적 윤리 상대주의라고 썼습니다. 기술. 과학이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방법론이 관찰과 실험이죠. 관찰과 실험. 윤리학에도 과학적인 윤리학이 있습니다. 기술 윤리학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이때 기술이 서술하다, 묘사하다 그런 의미의 기술입니다. Descriptive한 측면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상대주의와 굉장히 잘 맞아 떨어지죠. 문화상대주의, 윤리상대주의. 각 사회라든지 시대를 조사해 보니까 서로 다른 윤리적인 규범이나 관습이 존재하더라 객관적이고 가치 중립적으로 기술하는 걸 목적으로 한다는 겁니다. 과학적인 성격을 좀 가지고 있는 그런 측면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기서 다양한 논제들이 나오는데요. 첫 번째는 다양성 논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양성 논제. 사회마다 도덕 규범은 다양하다. 도덕 규범은 다양하다. 서로 다른 사회에는 서로 다른 다양한 도덕 규범이 존재한다. 이런 방식으로 조금 더 길게 쓸 수도 있겠죠. 다음 두 번째, 이것은 의존성 논제입니다. 의존성 논제. 도덕 규범의 타당성은 사회에 의존한다. 글자가 잘 보이시나요? 도덕 규범의 타당성은 사회에 의존한다. 우리가 보통 문화상대주의 할 때도 학생들한테 예로 잘 들어주는 게 여러 가지 장례 풍습들 있죠. 장례 풍습들. 이걸 가지고 도덕적이다, 윤리적이다 바로 말하는 게 어려울 수 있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아까 슈에더 사례에서 인도 같은 그런 지역에서는 인습과 도덕이 구분되지 않는 경우도 있다고 했으니까요. 그런 경우를 가정하고 한번 이야기해 본다고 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전통적으로는 매장을 하다가 그 시대가 흘러감에 따라 국토가 부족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화장으로 좀 바뀌게 되었죠. 인도 같은 경우는 그 수장, 물에 흘러보내는 그런 방식을 하다가 최근에 오염 문제도 있고 그 범죄에 연루되었을 때 굉장히 곤란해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법적으로 좀 금지되는 그런 추세라고 제가 들었었습니다. 티벳과 같은 산악 지역에서는 조장 혹은 천장이라고 하는 방식이 잘 알려져 있죠. 새가 물고 하늘로 올라간다. 그렇게 했던 이유는 그 지역이 땅을 파서 매장하기에 적절한 땅도 아니고요. 바위로 이루어진 지역이니까. 그렇다고 해서 시체를 물로 흘러보낼 수 있을 만한 그런 물이 흐르는 지역도 아닌 척박한 지역이기 때문에 건강상 혹은 질병을 피하고자 하는 목적도 있었겠죠. <coughs> 시체를 방치해두고 그것이 부패한다고 하면 위험한 일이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하늘로 올려보내는 그런 방식이 나름 합리적일 수도 있었을 겁니다. 이 사회가 가지고 있는 특수한 환경, 거기에 의존해서 어떻게 보면 사실 조장이 가능하기 위해서는 시체를 토막내는 과정이 동반되어야 되거든요. 큰 시체를 그대로 새가 물고 갈 수는 없잖아요. 한 입에 물고 가기 좋은 정도로 토막내기도 한다고 하니까 다른 지역 사람들이 볼 땐 이건 굉장히 불효 내지 비도덕적인 게 아니냐 이야기하겠지만 그 지역 사람들한테는 비도덕적인 게 아닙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인간이 다시 하늘로 돌아가게 도와주는 것이다. 그 사회 속에서는 타당하다고 받아들여진다는 것이죠. 의존성 논제. 그 다음 C. 이것도 중요한 것이죠. 상대성 논제. 어떻게 보면 기술적 윤리 상대주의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것이겠죠. 도덕규범은 평등한 타당성을 가진다. 오리엔탈리즘이라고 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서구 위주의, 서구 우월주의 시각에서 다른 지역, 동양을 포함해서 좀 신비하게 보는 그런 관점이 투영된 것이잖아요. 상대성 논제에 따르면 서로 다른 사회의 도덕규범은 각자 평등한 타당성을 가지는 겁니다. 상대성을 가진다고 볼 수 있다는 것이죠. 자, 여기서 중요한 게 기술적인 건 과학과 관련된다고 했습니다. 제일 마지막에 술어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무엇 무엇 하다, 무엇 무엇 한다, 무엇 무엇을 가진다, 무엇 무엇이다, is 관련될 수 있을 만한 그런 <clears throat> 평서형 문장 술어로 끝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두 번째 같은 경우는 규범적 윤리 상대주의입니다. 규범적 윤리 상대주의. 아까 제가 기술적 윤리 상대주의 이야기하면서 요 구분이 OT 때 말씀드렸던 sci-fi라고 하는 구분법과 연결될 수 있는 거라고 했었죠. 요 기술적인 게 sci, 과학적인 겁니다. 과학이 관찰, 이걸 주된 방법론으로 하니까 다양한 윤리 관습들을 관찰해서 객관적으로 기술하기만 한다. 그런 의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규범적 윤리 상대주의는 파이에 해당하는 겁니다. 철학적인 윤리학들이 있거든요. 물론 그 안엔 규범 윤리학만 있는 건 아닙니다. 메타윤리학이라는 것도 있는데요. 그걸 이 안에서 다룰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고요. 철학이라고 하는 건 뭐 저랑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다른 존재들과 다르게 인간이 고유하게 철학을 할 수 있는 존재라고 한다면, 저희 어린애가 보는 책 중에 철학하는 고릴라 이런 책도 있더라고요. 그 책은 저랑 의견이 정반대로 다르긴 한데, 인간만 가능하다고 가정한다면 그 철학을 가능하게 해준 매개물, 고도로 발달한 상징체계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언어일 겁니다. 언어. 옳다 그르다라고 하는 언어가 있는데, 그 옳다 그르다가 왜 옳은지 그른지 정당화를 시도하는 규범을 정립하려고 하는 게 규범적 윤리상대주의죠. 그래서 철학적인 것, 옳음이라고 하는 철학적 용어에 대해서 그것이 왜 옳은지 규범적 정당화를 시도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위에 세 가지 논제들이 있었죠. 규범적 윤리상대주의에는 두 가지 논제가 있습니다. A의 관습주의 논제, B는 관용 논제. 이 두 가지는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관습주의는 자기가 속한 사회에 이야기하는 것이고요. 관용은 자신이 속하지 않은 사회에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이해가 빠르십니다. 자, 관습주의는 자기 사회의 관습을 지켜야 한다. 내가 살고 있는 사회의 문화권에 의존해서 타당성을 지니고 있는 도덕적 관습이기 때문에 당연히 지켜야 하는 것이겠죠. 그 다음 관용논제. 서로 다른 도덕규범은 서로 평등한 타당성을 가지니까요. 내가 속하지 않은 다른 사회의 도덕규범을 배척할 것이 아니라 관용의 자세를 가져야만 한다는 것이죠. 보겠습니다.
다른 사회의 관습에, 뭐 표현이 좀 이상하긴 하지만 칸이 좀 부족해서 이렇게 쓰겠습니다. 관용해야 한다. 뭐 정확하게 길게 쓴다고 하면 관용의 태도를 가져야만 한다. 이 정도가 될 수 있겠죠. 조금 다른 건 기술적인 건 과학적인 거라고 했죠. 뭐뭐 하다, 뭐뭐 한다, 가진다. 무엇 무엇 해야 한다는 is 평서형 사실 문장으로 정결되고요. 규범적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무엇 무엇 해야 한다, 무엇 무엇 해야 한다, 뭐 must, ought to와 같은 당위적인 진술로 구성된다는 겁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상대주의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를 보면 상대주의라고 하는 것도 윤리 이론으로 볼 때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 것이죠. 무조건 보편적인 도덕 규범을 따라야만 한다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자기 사회의 관습을 지키면서도 다른 사회의 관습에는 관용한다고 합니다. 실제 이런 사람 내지 사회 집단이 있다고 하면 건전한 도덕적 관점, 윤리적 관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렇게 볼 때 콜버그나 피아제 방식의 보편적 정의에 대한 무조건 그 방향으로 나아가고 교육시켜야 된다는 이런 주장에 조금은 의문이 생길 수가 있다는 것이죠. 어떻게 하다 보니까 저희가 세 번째 시간에 상대주의 이 부분이 조금 어려운 내용으로 전개가 되었던 것 같은데요. 뭐 그래도 약간 도식화된 판서이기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이해하는데 크게 어려움은 없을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마 학부 때라든지 그 이후 과정에서 윤리학 수업 들으시면서 아마 접해본 경험도 있으실 것 같기도 하고요. 마지막에 좀 어려운 내용으로 끝나게 돼서 선생님들께 좀 죄송스럽다는 말씀을 드리게 되고요. 이제 콜버그, 튜리엘, 슈에더를 이제 상대주의 쪽으로 해가지고 설명을 드린 것 같고요. 다음 주에도 이 책의 전부를 읽진 않겠지만 필요한 부분들 위주로 읽으면서 이렇게 필기가 필요하면 판서해 가는 방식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필요한 부분들 위주로 좀 읽어오시고 강의 듣고 난 다음에 이후에 읽고 이런 방법도 괜찮으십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또 3주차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